안녕하세요, 윤스입니다. 오늘은 제가 혼자 라운드 도는 영상을 한번 올려봤어요. 드라이버를 새로 사고 첫 라운딩이죠. 다행히 첫 티샷이 잘 맞았어요. 일 번 홀은 파파이브 사백사십이 미터짜리 홀인데 이날 뒷바람이 불어서 드라이버 치고 한 이백 미터 정도 남았거든요. 근데 제가 전날 오 번 우드를 안 가져가서 삼 번 우드로 살짝 쳤는데 조금 길어서 그린 뒤쪽으로 살짝 넘어갔어요. 세 번째 샷 칩샷이고요. 정말 쉬운 샷이었는데 많이 짧았어요. 제가 도는 골프장은 그 혼자 칠 때 공 두 개까지 연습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뭐 형편없는 샷을 치면은 이렇게 한 번 더 쳐서 연습을 하곤 하고요. 스코어는 물론 처음 친 걸로 하죠. 근데 매홀 두 개씩 치진 않아요. 처음에는 그렇게 했는데 매홀 혼자 두 개씩 치니까 어, 좀 뭐 정신없, 정신도 없고 뭐 이렇게 스코어도 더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하나로 치고 정말 어이없는 실수를 한 번씩 했을 때만 저렇게 연습공을 한 번씩 더 치죠. 자, 다음은 이 번 홀이고요. 파포고요. 이 골프장에서 제일 어려운 홀이에요. 파포 왼쪽으로 휘는 홀에 사백십 미터. 이날 슬라이스 바람이 불어서 좀 힘들었죠. 네, 다행히 티샷이 잘 가서 세컨 샷이 한 백칠십 미터 내리막 맞바람이고요. 내리막이라 오 번 아이언을 잡고 탄도를 조금 낮게 해가지고 쳤어요. 방향은 잘 갔는데 거리가 좀 짧아서 그린에서 한 삼 미터 정도 짧았죠. 다음 칩샷은 이번엔 칩샷이 잘 됐고요. 파퍼팅.
이천십구 년도에는 깃대를 안 뽑아서 돼서 좀 저처럼 혼자 치는 사람이 편한 것 같아요. 혼자 치면서 깃대 뺐다 꽂았다 이러면 좀 불편했는데, 자, 파무리, 파로 마무리했고요. 다음 홀은 파쓰리 어, 백칠십 미터 오르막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도 오 번 아이언 쳤고요. 조금 왼쪽으로 당겨져서, 근데 그린에는 올라갔어요. 그린 앞에 있는 공은 제가 연습공으로 한 번 더 쳐본 건데 처음부터 이렇게 쳤으면 버디 찬스였겠죠? 처음 퍼팅이 좀 지나갔는데, 자, 이것도 못 나서 쓰리 퍼팅은 보기했죠. 이거는 티샷 연습을 한 거예요. 이거는 버디했지만 뭐 연습한 거니까 스코어랑 상관없죠. 자, 다음 홀은 파파이브 오백육 미터고요. 이날 그 뒷바람도 불고 뒤 훅바람이 불어서 오른쪽으로 좀 치면은 two on이 되겠다 싶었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드라이버가 멀리 가서 그런지 생각보다 엄청 많이 갔어요. 그래서 이백십 미터 오르막 뒷바람 삼 번 우드 쳤고요.
잘 갔는데 이상하게 그린에서 왼쪽으로 튀겨서 굴러서 살짝 왼쪽으로 넘어간 것 같아요. 이것도. 아, 제가 전화기를 골프 카트에다가 달아가지고 카메라 앵글을 못 잡아 이글 했죠? <laughs> 다음은 오 번 홀이고요. 파사 삼백사십구 미터 내리막에 약간, 어, 오른쪽으로 휘는 dogleg이에요. 왼쪽엔 공간이 없고 오른쪽에 공간이 많아서 티샷을 조금 페이드를 치면 좋은데 이날 바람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슬라이스 바람이 불어서 오히려 티샷을 좀 도와줘서 좀 편했던 것 같아요. 음, 티샷은 잘 나왔고요. 세컨 샷은 구십 미터의 맞바람이라 한 백 미터 보고, 어, 오십 도 갭 웨지를 쳤어요. 슬라이스 바람이 불어가지고 깃대보다 한 오 미터 정도 왼쪽을 보고 쳤는데 깃대보다 한 일, 이 미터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divot 방향을 봤는데 클럽 페이스가 살짝 열렸던 것 같아요. 뭐 어쨌든 결과는 괜찮았는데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샷이 한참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divot을 한번 체크를 해봤어요. 음, 버디 찬스고요. 이거는 뭐 한 이 미터? 이, 이, 요 정도는 넣어줘야 되는데 짧죠?
이번 홀은 육 번 홀이고요. 오른쪽으로 휘는 dogleg 홀이에요. 약간 오르막이고요. 세컨 샷이 엄청 많이 오르막이고요. 티샷은 거의 평지고요. 총 길이는 삼백칠십칠 미터인데 저 오른쪽에 나무를 넘기면은 조금 코스를 짧게 줄여갈 수 있죠. 티샷이 잘 갔고요. 이때 세컨 샷이 백삼십오 미터 남았어요. 맞바람 오르막에. 그래서 팔 번 안 쳤고요. 이것도 잘 갔어요. 이번에도 버디 찬스라 조금 신중하게. 이거는 바람이, 맞바람이 불기 때문에 깃대가 내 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서 요런 데는 때는 빼고 치는 게 좀 더 유리할 것 같아서 빼고 쳤어요. 하나를 못 나요. 여기도 파로 마무리. 자, 이번 홀은 칠 번 홀 파쓰리고요. 백오십삼 미터 내리막 뒷바람이라 구 번 아이언을 쳤어요. 잘 쳤는데 생각보다 짧아서 벙커에 들어갔어요. 그래서 원래 이게 뒤 슬라이스 바람이 불어야 되는데 좀 거리를 잘못 계산한 것 같아서 다시 팔 번 아이언으로 한번 연습공을 한번 쳐봤고요. 꼭 이 홀에서 바람이 이렇게 좀 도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티박스에서는 뒷바람인데 그린 주변에서는 맞바람이 불 때가 자주 있거든요.
그래서 일단 이거는 연습으로 잘 쳤는데 방향도 좋았고요. 근데 이것도 짧아서 이것도 벙커에 들어갔어요. 둘 다 짧아서 벙커에 들어갔는데 그냥 공이 박혔죠. 오십육 도로 이럴 때는 그냥 채를 벙커에 박아놓는다고 생각하고, 네, 다행히 잘 나왔어요. 세 번째 파퍼트고요. 이번에는 이 홀로 이번 영상은 마무리 할게요. 제가 아직은 십오 분 이상, 십오 분 넘는 영상을 아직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칠 번 홀에서 끊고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바로 마무리.